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곡가 임미현입니다. 저는 영상음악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다큐멘터리 등의 영상에 음악을 작곡하는 사람입니다. 영상음악가는 단순히 음악 산업에서만 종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상을 만드는 컨텐츠 산업에서 일을 하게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제작 과정을 이해해야 그 영상과 함께 완성도 높은 음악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영상이 만들어지는 제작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일련의 제작 과정 안에서 영상음악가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과정을 알아보는 것과 함께 영상의 언어를 이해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음악을 조금 더 완성도 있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